안녕하세요. 전혁진입니다. 오늘은 외상의 병리학적인 부분 중 뇌압 상승의 악화순환로와 관련된 내용들을 조금 다시 정리하고 넘어갈까 하는데요. 중추신경계에 뒤따른 악화경로라고 하는 이 부분 같은 경우 좀 그림을 보면서 좀 설명할까 합니다. 처음에 머리 충격, 다른 외부 물체로 인해서 외부의 충격이 가해지게 되면 당연히 손상을 입게 되는 거고, 이 충격 에너지가 이런 충격 에너지 손상으로 인해서 조직의 부종이 발생하게 됩니다. 이 손상이라는 거는 뭐 아시는 것처럼 정상 상태에서 이 세포의 죽음이라든지 혹은 탈락이라든지 혹은 기본적인 조직 기관들, 장기들의 <clears throat> 외부 기능을 망가뜨리게 되는 하나의 질병으로 볼 수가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런 손상 같은 경우에는 이제 자연스럽게 이 손상을 복구하기 위한 신체 반응으로 들어오게 되는데, 그 중에 이제 제일 빨리 일어나는 것 중에 하나가 이제 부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물론 이 외쪽으로 이제 저번에 설명드렸던 혈종 같은 경우에는 뇌 손상으로 인해서 부종도 일어나고 혹은 그 혈관이 뇌에 혈액을 공급하기 위한 혈관, 여러 가지 혈관들이 있는데 그 혈관 중에 일부가 파손이 돼서 파괴가 되어서 혈액이 유출되어 두개내 공간 내 일부분이 혈액이 차지하는 상황도 물론 부종과 동일하게 두개내압을 상승시킬 수 있는 예라고 볼 수 있는 거고요. 어찌됐든 간에 지금 여기서는 이제 조직 부종과 관련된 내용들 조금 언급할 거기 때문에 요것만 조금 집중해서 들어주시면 될 것 같고요. 다시 돌아와서 조직의 부족이 생기게 되면 당연히 아시다시피 우리 이제 <clears throat> 100%라는 이 꽉 차지는 공간 내에 다른 부피가 커지는 다른 부피를 차지할 수 있는 원인이 이 부종으로 생긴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압력이 좁은 공간 안에 100%의 공간 내에 100%를 넘어서는 무언가가 계속 증가되고 있기 때문에, 무언가가 생성되고 있기 때문에 압력이 상승할 수밖에 없겠다. 이렇게 압력이 상승하게 되면 뭐 아시는 것처럼 뭐 정맥을 압박하고, 그 다음에 뭐 뇌척수액 압박하고, 그 다음에 이제 최종적으로는 동맥을 압박하게 되는데, 문제가 되는 거는 이 동맥이라는 역할을 좀 기억해 주셔야 될 것 같아요. 아시다시피 제일 중요한 게 산소와 영양분의 공급입니다.
그래서 이 동맥을 압박받게 되면 이 산소 영양분을 충분히 가지고 있는 이 혈액을 공급하지 못하게 되고요. 그로 인해서 뇌세포는 저산소증에 빠지게 되고 결국에는 뇌세포가 죽는, 가뜩이나 손상으로 인해서 부종이 생기고 압력이 생겼는데 거기 또 뇌세포가 죽어버리게 됩니다. 죽을 때 어떻게 죽느냐? 당연히 이때도 부종으로, 괴사의 조직으로, 괴사 조직이 생기게 되면 그 주변에 부종이 생기기 때문에 이 또한 뭐로 볼 수 있느냐? 저산소로 인한 손상이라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부종이 다시 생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맨 처음에 손상으로 인한 부종, 이거는 괴사로 인한 부종, 저산소증에 의해 발생되는 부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되게 되면 또 뭘 올라가게 되냐? 뇌압 상승을 발생시키게 되는 거고, 또 뇌압 상승은 동맥 압박하고 뇌혈류 감소시키고 또 저산소증을 발생시키고, 저산소증이 계속적으로 발생하게 되면 문제가 되는 거는 이제 이산화탄소가 축적된다라는 거죠. 물론 여기에 써져 있는 것처럼 이 뭐 호흡중추, 뇌줄김, 호흡중추 압박과 뇌압 상승이 있는데 이거는 뭐 당연한 이야기인 거고요. 그 부종으로 인해서 부족한 산소량으로 인해서 이제 혐기성 대사가 일어나게 되면 이산화탄소의 축적량은 일반적인 호기성 대사보다 훨씬 더 많을 수밖에 없게 되는 거죠. 이렇게 이산화탄소량이 많아지게 된다면 우리 뇌에서는 또 어떻게 적용하게 되냐면 많은 이산화탄소의 양을 축적된 이산화탄소를 제거하려고 혈류량을 증가시키려 합니다. 그렇게 되면 다시 이 혈류, 많은 양의 혈류를 보내기 위해서 혈압이 상승하게 되고, 그 다음에 또 다시 혈류량이 증가하게 되는데, 가뜩이나 지금 압박이 너무 심해서 동맥혈을 이 혈류량을 제한하고 있었는데 심장이 더 세게, 더 세게, 더 세게 압박함에 따라 또 혈류량을 또 증가시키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 몸에 혈액이 또 들어오게 되잖아요. 그럼 또 뭐가 된다? 뇌압이 또 상승된다. 또 뇌압이 상승되면 또 동맥이 압박되고, 이게 계속 악순환으로 들어가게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혈압과 뇌압 상승에 대한 내용들을 조금 기억해 주셔야 될 것 같아요. 혈압은 막지하게 계속 무제한적으로 계속 올라갈 수는 없는 상황인 거고, 그렇다고 혈류를 계속 제한시키자니 뇌는 결국에 죽게 되는 거고, 이런 여러 가지 상황들을 완벽하게 제어할 수가 있으면 뇌압 상승으로 인해 사망하는 경우가 없는데 그렇지 못한다라는 거죠. 이 제한되어져 있는 공간 때문에요. 그래서 뭐 아시는 것처럼 이제 그 뇌압 상승을 제거하기 위한 수술, 그 신경외과 수술 보시게 되면 일부분의 두개골을 제거하는 이런 수술 받은 거 한 번 이상쯤은 보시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이제 교과서 내용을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볼까 하는데요. 이제 뇌척수액이 이산화탄소 수치다라고 하면서 이산화탄소 양을 왜 이제 적절량으로 조절해야 되는가에 대한 내용들은 여기에 있죠. 이산화탄소가 높아지게 되면 혈류개선, 과탄산혈증 완화를 위해 뇌동맥이 확대되게 됩니다. 뇌동맥이 확대됐다는 소리는 뭐냐? 원래 요만했던 동맥이 이렇게 부풀어 올라요. 그러면 이만큼의 부피만큼 또 압력이 올라간다. 그리고 이 안에 또 뭐가 차게 된다? 혈류가 차게 된다. 높은 압력으로 들어오는 혈류가 차게 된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 과정이 계속 악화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또 높아지고 이산화탄소 또 동맥을 제한시키면 산소 또 모자라게 되고 또 이산화탄소 보내라고 하게 되면 혈압은 또 높아지게 되고 이게 계속 악순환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탄소가 높은 것도 이렇게 이 혈관을 확장시켜서 압력을 증가시키는 원인이 되는데, 저탄산혈증 또 마찬가지로 문제가 될 수가 있어요. 왜 문제가 되느냐? 저탄산혈증은 우리 몸에 이산화탄소량을 제거할 만한 양이 없다. 뇌 안에는 탄소가 그렇게 많이 축적되어져 있지 않으니 뭐 그다지 많은 혈류가 필요하지 않다라고 해서 뭘 할 거냐면 뇌동맥을, 이만했던 뇌동맥을 이렇게 수축하게 됩니다. 수축하게 되면 가뜩이나 뇌압으로 인해서 뭐가 안 되고 있어요? 뇌순환이 안 되고 있잖아요. 뇌순환이 안 되니까 뭐가 부족한 거예요? 산소가 부족한 거죠. 산소가 부족해서 뭐가 됐죠? 세포가 죽었잖아요. 그래서 뇌의 순환이 거의 발생하지 않으니까 뇌세포가 죽어서 또 조직이 부족. 이거는 괴사부종이 되겠죠. 죽어서 또 부종이 일어나게 되고 또 뇌압이 상승하는 이런 상황이 발생한다라는 거죠. 그러면 너무 많은 양의 혈액을 보낼 수도 없고, 그렇다고 이 저산소증, 두개 내에 발생하고 있는 저산소증을 완화시키기에 산소를 너무 많이 줘도 이 저탄산혈증으로 인해서 뇌순환은 거의 다 정지시켜 버릴 만큼의 감소될 거고, 그래서 이 탄소 농도를 적절하게 유지시켜주는 것이 뇌손상 환자에게 매우 중요한 처치가 되겠다라는 점. 이 뭐 별건 어려운 건 없고요. 그냥 정상인의 뇌 이산화탄소, 호기말 이산화탄소 분압을 유지시켜주면 된다라고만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 뒤쪽에 다시 한번 언급을 할 거고요. 자, 그 다음에 보실 게 이제 저혈압과 저환기입니다. 이 적절한 환기가 아니에요. 저환기하고 저혈압입니다.
뭐 아시다시피 이제 저혈압 같은 경우에는 이 가뜩이나 부족한 뇌 순환에 혈압을 올려서 수축기압을 올려서 조금이나마 뇌로 혈류를 보내고 있는데 저혈압이 발생했다? 그러면 두개 내압에 발생한 압력을 뚫고 뇌로의 산소 공급, 혈액 공급을 전혀 할 수 없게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로 인해서 앞서 얘기했던 이런 것들이 발생하는 거죠. 여러분들 기억하실지 모르겠는데, 그래서 이제 머리 손상 있는 환자 같은 경우에는 쇼크, 머리 손상 있는 환자에서 쇼크 저혈압이 오게 된다면 수축혈압이 80이 아니라 얼마로 유지시켜줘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했을 겁니다. 그 수치를 꼭 이제 여러분들 기억해 주셔야 될 것 같고, 현장에서도 그렇고 임상에서도 그렇고 시험에서도 그렇고 이런 쪽으로도 그렇고 매우 중요한 내용들이니까 머릿속에 꼭 그 수치들은 기억해 주셔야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보셔야 될 거, 뭐 혈압을 유지하는 거는 다 아실 것 같고, 이제 저산소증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주고 있는데, 저산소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이제 동맥에 뇌관류에 적절한 공급이 부족하다 보니 저산소증으로 빠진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리고 저산소증은 세포의 죽음을 초래하게 되는 거고, 그로 인해 또 부종이 생긴다. 그리고 또 압력이 상승한다. 그리고 또 혈압은 올라가고, 또 두개내압은 올라가고, 뭐 이런 얘기를 계속했던 것 같은데, 그래서 가뜩이나 혈액의 공급이 부족함으로 인해 뇌의 손상이 지속화되고 있는 가운데 저산소증까지, 그러니까 폐로의 산소도 부족하게 된다면, 폐로의 산소 공급도 부족하게 된다면, 이거는 매우 심각한 두개내 산소를 악화시키는 요인이 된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여기에 이제 병태생리 중에 부종이라는 말이 있어서 이거 조금 살펴보고 갑시다. 부종 같은 경우에는 여기 써져 있는 것처럼 신체 외부에서도 생길 수, 신체 외부가 아니라 신체 피부 연부 조직 손상에서도 발생할 수 있고 내부 장기에서도 부종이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부종 자체는 여기 써져 있는 것처럼 질환이나 문제의 신체적 문제의 징후일 뿐만 아니라 이 부종 자체가 다른 새로운 문제를 야기할 수도 있습니다. 부종 같은 경우에 여기 설명해 주는 것처럼 일반적인 이 혈류량을 제한할 정도로 매우 부풀어 오는 경우, 많이 부풀은 경우는 그 하부 조직, 하부 신체 조직으로의 혈류를 제한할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발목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죠. 너무 많이 붓게 되면 발가락이나 뭐 발목의 염좌로 인해서 이 부종이 심화되게 되면 그 아래에 있는 신체 조직으로의 혈류량을 제한시킬 수도 있습니다. 물론 이 부종이라는 거는 회복에 있어서 조금 필요한 신체 반응이기는 해요. 손상이 일어나고 난 후에 그 손상이 일어난 곳에 뭐 면역 체계도 그렇고, 그 다음에 영양분 체계도 그렇고, 그 다음에 회복을 위한 여러 가지 조직을 회복 시스템에서도 그렇고, 이런 영양분들이나 뭐 지금 말씀드린 <clears throat> 면역 체계들이 손상된 부위에 저류하려면 머물고 있어야지, 머물면서 싸워야 될 거 아니에요. 그냥 혈관 타고 계속 면역 체계들이나 혹은 영양분이 그냥 다 원래대로 지나가면 안 되니까 혈관이 부종이 생기면 부종을 유발시켜서 혈액을 조금 저류시켜가지고 그 부위에 영양분이나 면역 체계가 조금 많이 침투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이제 부종의 역할인 건데, 이게 너무 많이 부풀어 오르게 된다면 그 주변에 있는 조직과 혈관을 압박하게 되고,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 원위 부위에 손상된 부위 아래쪽으로 혈류를 제한할 수 있다라는 점, 그거를 좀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거기에 대한 내용들이 있고요. 뭐 여기 그로 인해서 이런 것들이 이게 써져 있고, 그 외쪽으로 이제 문제가 되는 것들은 <clears throat> 내부 장기들에 대한 내용들이 있어요. 특히 뇌, 폐, 심장, 우리 그 주요 3기관이라고 하죠. 생명을 위한 이 부분에서 이제 부종이 생기게 된다면 특히 <clears throat> 생명을 유지하기가 좀 어려울 정도로 <clears throat> 심각한 상황까지 악화될 수 있다라는 점 기억해 주셔야 될 것 같고요. 뭐 그 외에 뭐 탈수 증상을 유발한다라는 뭐 이런 것도 있긴 하지만 요거는 그냥 보고 넘어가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팽창하는 부종으로 기도가 막히지 않도록 하는 말이 있는데, 요거는 이제 화상에서 좀 얘기를 했었죠. 여기 후두 한 번 더 나오는데 요거는 이제 내부 장기고, 이거는 뭐 이것도 내부 장기긴 하지만 이 외부하고 외부의 통로라고 볼 수 있는 이 후두 같은 경우도 이 기도 확보에 있어서 매우 중요한 기관 중에 하나라서 이 후두 부위의 화상, 기도 화상 같은 경우는 이제 부종이 악화되기 전에 뭐 기관에 삽관하는 거는 당연히 배우셨을 거라고 기억하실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내부종 같은 경우는 앞서 얘기했던 내용들이 다시 한번 나오고 있기 때문에 보시면 되고, 맨 마지막에 이 큰 구멍을 통해 뇌탈출이 발생할 수 있다라는 점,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뭘 조심해야 된다? 이 뇌탈출이 되지 않도록 하는 것을 조심해야 된다. 뇌탈출증 되지 않도록 조심해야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안녕 및 구조물 이탈이라는 것이 있는데, 이 두개내압에 상승시키는 원인은 우리는 부종과 뭐 혈종을 꼽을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이게 두개내압의 그 압력 해소할 수 있는 <clears throat> 몬로켈리 doctrine이라는 이러한 그 과정들이 있는데, 그 과정의 한계를 벗어나게 되면 결국에는 이제 뇌 조직 자체가, 뇌 자체가 이 큰 구멍 근처에 있는 조직들을 압박하게 되는 거고, 그 압박이 지속되게 되면 결국에는 머리 안에 있어야 할 뇌 부분들이 바깥으로 빠져나가게 되죠. 그래서 여기서 보시는 것처럼 이제 뇌탈출 과정을 이야기하게 된다라는 말이 있는데, 뭐 그렇게 어려운 내용들은 아니어서 위쪽에 있는 내용들은 제가 특별하게 설명을 하지는 않았습니다. 뭐 그 전에 있던 과정들을 다시 한번 언급하는 것밖에 안 돼서요. 그래서 이제 탈출을 하게 되는데, 문제가 되는 거는 이 구멍으로 빠져나오면서 뇌조직 손상을 입게 되고 혈액 공급의 장애가 더욱더 심화된다라는 점. 왜냐하면 이 큰 구멍을 통해서 조직이 탈출했다는 소리는 뇌 크기에 비해서 이 부분이 매우 작거든요. 그러니까 이 부분에 뇌조직이 계속 밀려난다는 소리는 이 좁은 공간에 빠져나와야 하니까 이 좁은 공간에 툭 튀어나와져 있는 부분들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혈액 공급이 잘 되지 않을 수밖에 없어요. 좁은 공간을 억지로 억지로 빠져나가는 거니까요. 예를 들 수 있는 거는 동일한 손상 중에 하나가 뭐가 있었냐면 <clears throat> 뇌 그 폐 손상에서의 장탈출을 볼 수가 있어요. 그 가로막 파열로 인해서 천공이 생기게 되면, 구멍이 생기게 되면 이 복부에 있는 장기가 빨려 들어가지고 폐에 존재할 수가 있게 되는데, 이때도 좁은 공간 내에 장기가 빨려 들어갔기 때문에 혈액순환이 잘 안 된다라고 얘기를 했었죠. 그거랑 동일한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외에 뭐 이러한 그 뇌탈출 증후군의 뇌탈출 증상에 관련된 내용들이 있는데, 이것 또한 여러분들 잘 보셔야 될 내용들이고요. 뭐 쿠싱 증후 같은 경우, 쿠싱 반상 같은 경우에는 뒤쪽에 또 다시 한번 또 이야기를 할 텐데, 뭐 이 탈출된 상황들 좀 기억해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좀 그 증상이 좀 달라지죠.
그 다음에 손상진행과 증상 및 징후 발생을 보실 건데요. 당연히 이제 뇌가 가지고 있는 주요한 기능 중에 하나가 이런 사고 기능, 그 다음에 이제 각성 기능이 될 것 같은데, 이 뇌의 손상이 있게 되거나 혹은 뇌압 상승으로 인해서 이 의식 수준 혹은 뇌의 압력 변화가 심하게 일어난다면 당연히 이 두개 내의 정상적인 활동을 방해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 지남력과 의식 수준의 변화가 유발될 수밖에 없겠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각각의 증상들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할 겁니다. 여기 손상 부위에 따라서 조금 증상과 징후도 좀 달라지게 되는데요. 이마엽 같은 경우는 성격, 뒤통수엽 같은 경우에는 시력, 뭐 측두골 같은 경우에는 뭐 청력, 뭐 이런 것들이 있을 수도 있고요. 그 외적으로도 넓은 범위에 걸친 대뇌 거친 망상형성계가 되겠죠. 그 그물 형성계가 되겠죠. 그 망상형 활성계에서 손상이 있게 된다면 의식 수준이 당연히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각성 수준을 유지하는 곳이니까요. 그 외에도 이제 기억상실증이 일어날 수 있다. 전향, 역행 이런 것들을 기억하지 못할 수 있다는 걸 기억해 주셔야 될 것 같고, 지남력 상실 같은 경우도 당연히 올 수 있겠죠. 이 지남력이라는 거는 이 그 인지에 관련된 내용들이라서 꼭 확인해 보시는 것이 좋을 것 같고, 그 외적으로 이제 뭐 마비 같은 것들도 이제 일어날 수가 있을 것 같고요. 그 외에 머리 손상이 뇌줄기 오름그물 활성계로 확대될 경우에는 경련 홍수 상태 같은 각성 상태가 변할 수 있다는 점, 이 그물 활성계에 관련된 내용들은 무조건 각성 상태, 의식 수준과 연관되어져 있다는 거 계속 강조해드리고 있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이제 보셔야 될 거는, 뭐, 대뇌 중간이라고 해가지고 뭐 이런 말들이 써져 있기는 한데요. 이거를 이제 우리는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이제 중심부 증후군이라고 이야기를 해요. 이거는 이제 척추에서도 아마 동일한 증후군이 하나 나올 건데, 말 그대로 뭐 척추도 중심에 손상이 있게 되는 거고, 여기 뇌 손상에서의 중심 증후군도 마찬가지 뇌 중앙에 손상을 받은 압력이 중앙에 가장 높아지고 있는 상황, 그것이 이제 중심증후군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에 보셔야 될 내용들이 뭐가 있느냐, 뭐 쿠싱방사. 근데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제 뭐 쿠싱방사는 뇌압상승 중심부 증후군이 아니더라도 나타날 수가 있죠. 쿠싱방사라는 것이 있고요. 뇌관류압을 유지하기 위한 그리고 동방결절, 방심결절, 미주신경 작용 반응에서 심박수의 방사적인 감소를 유발할 수 있다는 점 기억해 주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쿠싱 반사 같은 경우에는 맥박수하고 수축기 혈압이 시간에 따라 어떻게 변하는지에 대한 내용들을 설명을 해주고 있는 건데, 계속적으로 수축기 혈압은 올라가고 있다가 이 부분에서 가장 높아지고 있죠. 이 부분이 되기 시작하면 이제 맥박수는 점점점 떨어지면서 수축기 압을 올라가게 되는데, 여기 임계점이라고 써져 있는 부분 있죠? 이 임계점을 지나게 되면 이제 맥박수가 올라가다가 여기가 최대한 임계점입니다. 제일 높은 부분. 혈압이 가장 높고 맥박수는 가장 낮고, 이 부분을 넘어서게 되면 이때부터는 뭐가 된 거냐면 보상기전이 실패가 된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기 전에 이 부분에서 이 뇌압을 완화시키거나 혹은 뇌압을 상승시켜 원인을 제거한다거나 하게 된다면 이 이후까지 가지는 않겠죠. 그래서 이 부분을 넘어가게 된다면 이제 혈압의 증가와 맥박수의 하강이 급격하게 진행된다라는 점. 그리고 나중에는 이제 올라가고 맥박수는 갑작스럽게 올라가고 혈압은 떨어지게 되는데, 맥박수 올라가고 혈압은 떨어진다. 이거 무슨 상태다? 쇼크 상태다. 쇼크의 정의가 뭐였죠? 정상적인 삶과 죽음 사이의 단계다. 이렇게도 이야기를 했었죠. 그래서 이 부분은 쿠싱 증후군이 아니라, 쿠싱 반사가 아니라 쇼크 상태다라는 점. 요 부분만 쿠싱 반사다라고 보시면 돼요. 여기 써져 있는 거 있죠? 내압, 혈압 상승, 내압 상승이 아니라 혈압 상승, 그 다음에 심박수의 반사적 감소가 일어나는 것이 쿠싱 반사다라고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Cheyne-Stokes 호흡 같은 경우에는 뭐 여러분들 호흡과 관련돼서는 너무나 잘 아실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뭐 아시는 것처럼 이제 주기적으로 호흡 패턴이 변화되는 상황이 Cheyne-Stokes 호흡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과호흡과 무호흡 뭐 이런 것들이 이제 반복되어서 교대로 발생하는 것이 이제 Cheyne-Stokes 호흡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뭐 인조호흡이라고 하는 책도 있죠. 뭐 사람마다 뭐 연구마다 좀 다른 것 같긴 한데, Cheyne-Stokes 호흡은 인조호흡이라고 보는 데도 있고, Cheyne-Stokes와 인조호흡을 조금 분리해서 이야기하는 책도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Cheyne-Stokes 호흡이라는 이러한 호흡이 일어날 수 있다는 점, 뇌압 상승으로 인해서 좀 기억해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얘기했던 이 상황들, 혈압의 증가, 맥박방소, 이 두 가지는 쿠싱 반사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쿠싱 반사. 그 다음에 불규칙적인 호흡, 이건 이제 Cheyne-Stokes 호흡, 요것들이 될 수 있겠죠. 이 세 가지를 모두 합쳐서 우리는 뭐라고 하냐? 쿠싱의 3징후, 쿠싱 triad라고 뭐 많이 이야기를 하고요. 요거는 이제 뇌줄기 압력 손상의 전형적인 징후다라는 점, 요거 세 가지 꼭 기억해 주셔야 됩니다. 이 윗부분은 이 쿠싱 3징후를 설명하기 위한 부가적인 내용들이고요, 설명드리고요. 여러분들에게 좀 중요한 것들은 이 쿠싱 3징후가 무엇인지 기억하는 것들. 여기 외쪽으로도 이제 시상하부라고 하면서 오심없는 구토, 뭐 projectile 뭐 vomiting이라고도 이야기하는데, 갑작스럽게 이제 막 뿜어내는, 왜 이런 오심 없이 갑작스럽게 확 뿜어내는 구토 증상이라든지 체온의 변화라든지 동공의 변화라든지 이런 것들도 확인해 주셔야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겉질 제거 자세, 그 뭐 대뇌 제거 자세 뭐 이런 것도 다 알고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기 때문에 이 부분은 제가 추가적인 설명을 하지 않고요. 이 아랫부분부터는 이제 다음 시간에 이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